자, 이 시간에 공부할 단어는 한 두 개 정도 되는데 공부하는 방법을 약간은 변화를 주었습니다. 우선 문장을 먼저 보고 나서 문장 안에 있는 공부 단어들 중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거 몇 개씩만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문장을 먼저 보시죠. Chief of, Chief는 우두머리죠. Of Military Human Rights Center. 그러면 군인권위원회입니다. 군인권센터 장이 reported 보고를 했지요. 무엇을? That 이하를 it found 또는 had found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대과거 발견했다고. 무엇을? A document 문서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근데 그 문서는 무엇이냐? Showing 나타내주는, 보여주는. 뭘 보여줍니까? NSC's planning 국가안보회의 기획. 뭐 하려는? 뭐 하려는 기획이죠. 뭐 하려는? To deploy 전개하려는. 뭘 전개합니까? Martial Law Army 계엄군을 배치하거나 전개한다는 것이죠. 어디에? At strategic points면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전략적 요충지 어디에 있는? In Seoul, 서울에 있는 전략적 요충지에 무엇을 위해서? For cracking down on, crack down on은 무엇을 진압하다예요. Candle light rally 촛불 집회를 진압하고 and even seizing 장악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장악하다. Seizing National Assembly 국회를 장악하기 위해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이제 문장 구조를 봅니다. 거꾸로 올라갑시다. 촛불 집회를 진압하고 촛불 집회에 대한 진압 그리고 심지어 국회의 장악을 위한 국회 장악을 위해 서울의 전략적 요충지에 계엄군을 배치할 국가안보회의의 기획을 보여주고 있는 문서 하나를 그것은요, 센터, 군인권센터가 발견했다라고 군인권센터장이 보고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영어 문장을 쓸 때 무조건 쭉쭉 이어 쓰지 마시고 이렇게 딱딱 단락이 아니고 해석하기 쉽게 끊어서 줄을 바꿔가면서 이렇게 쓰면 해석하기가 훨씬 쉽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공부할 단어는 deploy라는 단어 하나 공부하겠습니다. 좀 이따가 문장 다 끝나고. 그 다음에 at that time, 그 당시에 NSC chairman, 국가안보위 의장은 was Mr. 황, 미스터 황이었는데 콤마 찍고 동격으로 갑니다. The present leader, 현재의 지도자죠. of the opposite party, 야당의 현 지도자인 미스터 황이 그때 당시에 NSC 의장이었습니다. 이건 간단하니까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some citizens, 일부 시민하지 마시고 일부 국민이라고 하셔도 돼요. 일부 국민들은 firmly believe, 굳게 믿고 있습니다. 무엇을? that 이하를 he must have presided over 해도 되고 at 해도 상관이 없어요. must 뭐뭐임에 틀림없다 되고 뒤에 have pp는 뭐뭐였음에 틀림없다가 되죠. 자, 이거 잠깐 설명 하나 드릴게요. 자, he must be sick. 그는 아픔에 틀림없다. 현재 아프다는 얘기죠. 그럼 요것의 과거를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의 과거는 have pp입니다. 이렇게 have pp. 그 다음에 he must를 쓰면 그는 아팠었음에 틀림없다가 돼요. 그래서 동사의 원형의 과거는 have pp입니다. 요거 to부정사의 과거는 to have pp가 되겠죠. To do의 과거는 to have done이 됩니다. 요것도 제가 영문법에 강의 올려놨는데 참고하시고, 그래서 그가 주재했었음에 틀림없다. preside 회의 따위에서 의장을 맡다 또는 주재하다. 그래서 over까지 와서 또는 여기 at 와도 됩니다. at. 그가 주재했었음에 틀림없다라고 몇몇 국민들은 굳게 믿고 있죠. 무엇을? The 몇 차례의 the few NSC 국가안보회의 회의들을 주재했었음에 틀림없다. 무엇을 위해서? For it. 여기서 it는 이 시사적인 문제에서는 그냥 it를 대충 다 이렇게 갖다 쓰는데 it는 저 위에서 받는 planning이나 되겠죠. Planning, 기획. Planning을 받는 대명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기획을 위한 몇 차례의 NSC 회의를 그가 주재했었음에 틀림없다라고 몇몇 국민들은 굳게 믿고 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제 좀 이따 이 preside라는 동사 이거 공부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 문장만 더 할까요? 어디 어떻게 해볼까요? If true, 만일 사실이라면 it, 그것은 will surely devastate. Devastate는 초토화시키다죠. His political career. 그의 정치 경력을 분명히 초토화시킬 것이다. 자, 대충 이 정도 문장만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것은 간단하니까 넘어가고, 야당은 the opposite party죠. 여당은 the ruling party입니다. 지배하는 당이니까, 통치하는 당이니까 the ruling party. 이게 여당, 요건 야당. 그래서 야당의 현 지도자, 야당 대표. Preside는 preside over나 at는 좀 이따 공부할 것이고, 그 다음 devastate는 완전히 초토화시키는 거죠. 아주 작살내는 겁니다. 시간이 있으면 이 단어도 공부할 텐데 이 단어는 몇 개 뜻 몇 개 안 되니까 저 위에 그냥 deploy하고 preside 이 두 개 공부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deploy를 공부해 볼게요. Deploy. Deploy는 어원이 라틴입니다. 그래서 D인데 D는 dis가 원칙이고 그 다음에 ployer 이런 뜻인데 dis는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일단 fold, ploy는 fold 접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건 접다. 그 이건 반대는 반대를 나타내고 그래서 접는 거에 반대니까 이것은 펴다가 됩니다. 그래서 펴다니까 펼치다, 펴다. 그래서 전개하다, 펼치다가 전개하다라고 연관이 되죠.
자, 요 dis에 대한 거, dis 어원 알아봅니다. Dis가 반대라는 얘기, 반대로 하다라는 얘기 있어요. To the opposite, 반대로 하다. 그래서 disestablish 하면 요건 수립하다죠. 수립하는 걸 반대라니까 수립했던 것을 없으니까 폐지하다가 되겠죠. 그 dis. 그 다음에 dis가 또 무슨 뜻이냐면 빼앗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Deprive of, 무엇을 빼앗다. 그래서 disfranchise. 이 franchise는 원래 특권입니다. 특권. 정치용어에서는 선거권이에요. 선거권. 그래서 선거권을 빼앗다가 됩니다. 선거권을 빼앗다. 빼앗다는 뜻이 되고, 그 다음에 3번에 가서는 쫓아내다 또는 expel 또는 배제시키다, exclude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disbar 하면 이 bar, disbar가 bar는 그 법정에 가면은 변호사가 서 있는데 이렇게 바가 쳐져 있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바가 변호사라는 뜻을 갖는데, 그래서 변호사 자격을 박탈하다라는 뜻이 돼요. 이게 또는 추방하다는 뜻도 되고, 어떤 울타리가 바가 있는데 그 밖으로 내보내는 거니까 추방하다. 이해가시죠? 그 다음에 이제 단순히 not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disagreeable, 유쾌하지 않은, 그죠? 그래서 불쾌한, 불쾌한의 뜻이 됩니다. 그래서 dis라는 접두어는 이런 뜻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뜻이 있다라고 반드시 이런 뜻이 있는 걸 생각을 하시면서 이런 단어를 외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deploy가 펼치다, 그래서 전개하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뭐 부대 따위를 전개하다 또는 배치하다 라는 뜻이 되겠죠. 전개하다, 배치하다. 그래서 deploy ground troops 하면 이건 지상군이죠. 지상군을 배치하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효율적으로 이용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Deploy가 deploy one's skills 하면 자기의 능력을 전개하는 거니까 자기의 능력을 또는 자기의 기술을 살리다, 뭐 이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기의 기술을 살리다. 그는 무엇을 he has made 땡땡 deploying his skills 하면 그는 무엇을 만들었다. 자기의 기능을 살려서 이렇게 되네요.
그 다음에 deploy의 명사형은 deployment겠죠. 당연히 이건 쉬우니까 넘어갑니다. Deployment. 아, deployment가 전개나 운용이, 전개나 배치인데 이 전개나 배치를 하다 보니까 인재나 자금 따위를 운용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운용. 인재를 배치하고 자금을 적절히 배치하니까 그 운용하고 관계가 있는 얘기죠. 그래서 인재나 자금의 운용이 deployment라는 명사로도, 명사가 운용이라는 단어로 뜻으로도 쓰입니다. 자, 그 다음 그래서 deploy는 이 정도로 마무리 짓고, 그 다음에 preside 한번 봅시다. Preside. 요것도 라틴어입니다. 어원이. 그래서 pre는 이건 앞이란 뜻이죠. Front란 뜻입니다. In front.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sedere라는 건데 요것은 앉다란 뜻이에요. 앉다. 그래서 앞에 앉는 겁니다. 앞에 앉아. 어쩐 공간이 있으면 앞에 앉다라는 얘기예요. 그 사람들이 이렇게 있고 이 사람들을 앞에 앉아서 통솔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자동사로 쓰이는데 의장직을 맡다. 의장직을 맡다. 또 사회를 보다. 자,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preside at 써도 되고 over 써도 됩니다. Over a meeting 그러면 회의를 주재하다. 회의에서 의장직을 맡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의장직을 맡고 사회를 보니까 어떤 모임에 책임을 갖네요. 그래서 그 모임을 관리하다, 또 총괄하다라는 뜻이 있네요. 총괄하다. 그래서 he presided over the business of the firm 하면 그는 그 회사의 업무를 총괄했다. 그래서 업무를 총괄한 사람이 누굽니까? 회장이죠. 회사 회장. 그래서 president가 여기서 나옵니다. 그죠? Preside, president 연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무엇을 총괄하고 관리하고 하니까 책임 있는 입장을 취하다. 입장을 취하다. 그래서 사전 보면은 이 사전에가 이런 뜻이 따로 명시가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해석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석해야 될 경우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 Successive 뭐 역대의란 뜻입니다. 역대의 president 대통령들이 haven't Presided over the decline of economy. 경제 쇠퇴죠. 경제 쇠퇴에 대해서 책임 있는 입장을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역대 대통령들이. 이해가시죠? 그래서 preside over가 책임 있는 입장을 취하다 뜻으로 이렇게 해석해야 될 경우들이 시사적인 용어에서는 가끔씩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꽤 중요해요. 이런 표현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preside at나 over, 무엇을 회의 따위를 주재하다, 관장하다, 사회를 보다, 의장을 맡다, 또는 총괄하다, 관리하다, 입장을 취하다, 책임 있는 입장을 취하다 이런 단어 있었고, 5번 꼭 알아두세요. 5번 앞에 앉다란 뜻. 그 다음 이제 deploy라는 단어 공부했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예문을 만들어는 봤는데, 요즘 대학생들 같은 경우도 정치에 관심이 많으니까 특히나 조국 사태로 인해서 이러한 예문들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머릿속에서 떠오른 대로 지금 문장을 써봤는데, 자, 황교안 씨가 혹시라도 계엄군을 발동시키려는 국가안보회의를 서너 차례 주재를 했던 것이 사실이라면 과연 나경원 원내대표는 한테는 그게 이익이 될까요? 손해가 될까요? 그것도 한번 따져보셔야겠죠. 이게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더불어민주당은 이제 맹폭을 가할 겁니다. 한나라당이나 황교안에 대해서 맹폭을 가하고, 근데 이제 그것을 공격하는 과정이 단순히 조국 사태나 조국 씨의 부인의 사건을 물타기 하려고 맹폭을 한다면 국민들도 그것을 눈치를 챕니다. 지금 제가 뭐 정치에 대해서는 문외한이지만 제가 느끼기로는 정치인들이 우리 국민들의 의식 수준을 너무 낮게 생각을 해요. 그 청문회나 국정감사나 이런 걸 보면 증인이나 참고인한테 논리적으로 정중하게 논리적으로 뭐가 잘못됐고 뭐가 잘됐고 이렇게 논리 정연하게 따지는 게 아니고 일부 의원들은, 국회의원들은 무조건 큰 소리만 치고 뭐 당신이 오만방자네 어찌는 지가 뭔지 참고인하고 증인한테 오만방자네, 지는 당신이라는 표현 써도 되고 저기 증인이나 참고인은 국회의원한테 당신이라는 표현 쓰면 안 되구만. 아, 나쁜 놈의 새끼들이 아주 그냥 그 국민들을 뭐 완전히 국민들을 지 발가락에 때도 생각 않게 보는 사람들이 걷다고 짓거리죠. 자, 제가 전번에 또 정치 얘기 나오니까 더 흥분을 해. 전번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인민이라는 말은 인은 귀족 지배계급을 나타냅니다. 이 민은 하층민이에요. 피지배계급입니다. 그래서 인민이에요. 그래서 북한이 뭐 인민들을 위한 할 때 인민은 좋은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지배계급하고 피지배계급을 나눠서 하는 얘기예요. 그냥 국민이 훨씬 더 좋은 단어입니다. 그래서 인민이라는 얘기는 지배계급 지기들하고 피지계급을 분리를 시켜서 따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국회의원들은 지기들이 인이고 나머지 국민들은 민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선거 때만 되면 허리 굽혀 인사하고 선거철 지나면 언제 반년식이고 그런 놈의 국회의원들이. 그러니까 문제는 우리나라 국민들의 정치의식이 예전하고 완전히 다릅니다. 엄청 그 수준이 높아졌어요. 그걸 모릅니다, 국회의원들이. 그러니까 멍청하다는 소리를 듣지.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칩니다.